안녕하세요. 블루마린 라이언의 라이언입니다. 자, 오늘 지세포 왔고요. 이야, 대단합니다. 자, 오늘 지세포 방파제 가서 한번 낚시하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아, 날씨 화창하고요. 여기는 완전히 서울하고 날씨 틀려요. 한 25도 날씨입니다. 야, 만조라서 물이 많이 들어왔고요. 자, 가서 이제 오늘은 한번 포인트 좀 변경해 가면서 원투 낚시, 그 다음에 찌낚시, 그 다음에 루어 낚시, 뭐 이렇게 다양하게 좀 해볼 생각입니다. 좀 물이 빠지기 시작했는데 저 포인트 가서 한번 되는지도 한번 좀 보고요. 네, 아, 낚시 천국이네요. 낚시 천국. 날씨가 너무 따뜻해져서 사람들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. 자, 포인트가 이동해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지세포 방파제입니다. 블루마린 라이언이고요. 자, 여기 지금 다 가평도 낚시하고 계세요. 저는 소시지 낚시 해볼게요. 여기 지금 새우, 지렁이 3개이고요. 한번 캐스팅해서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새로운 물고기예요. 지세포 방파제에서 잡았습니다. 이야, 힘 좋았어. 힘 좋았어. 지세포 방파제에서 잡은 겁니다. 이야, 이게 뭐지 이거? 이게 뭐지? 처음 봤어요. 처음 본 물고기. 예, 처음 본 물고기입니다.